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게 고민이셔서 오셨나요? 아, 저는 여기 기미가 좀 고민인데요. 아, 그러시구나. 비용은 어느 정도 좀 생각하고 오셨어요? 아, 제가 피부과는 처음이라서 그냥 뭐 제가 필요한 거 알아서 좀 견적해 주세요.
아, 그러면 제네시스 레이저, 시크릿 레이저, 피코슈어 레이저, 모모 레이저, 모모모 레이저.
이렇게 필요하세요. 다 합쳐서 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블랑쌤입니다. 피부과 가면 무서운 게 바로 이거죠. 혹시 덤탱이 있을까봐, 아니면 기껏 비싼 돈 주고 패키지 끊었는데 효과가 하나도 없을까봐, 이런 게 가장 두려우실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도 패키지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토닝 레이저입니다. 어, 레이저 토닝 하면은 기미나 잡티, 주근깨 같은 걸로 고민이셨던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 같아요. 근데 생각해보면 이게 정확히 어떤 원리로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고 어떤 레이저가 나한테 맞는지 이런 것들 정확히 아는 분들은 의외로 적어요. 이상하게 말하는 사람마다 장비도 종류도 제각각이고, 어떤 사람은 비용이 이 정도인데 어떤 사람은 비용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비용도 다르고 효과도 굉장히 달라서 좀 혼란스럽죠. 그래서 오늘은 레이저 토닝 비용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혹은 효과가 없을까봐 고민이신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주제를 좀 정해봤어요. 오늘의 주제는 레이저 토닝이 무엇인지, 효과가 없는 레이저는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받아야 똑같은 돈을 내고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지 모든 거를 담아봤습니다. 토닝은 말 그대로 톤을 up 시켜주는 시술입니다. 얼굴뿐만 아니라 몸에 있는 색소 덩어리인 멜라닌 덩어리를 잘게 잘게 부숴주는 시술이죠. 멜라닌 덩어리가 잘게 부서지면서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점점 옅어져서 피부 톤이 밝아지고 그다음 피부 색소들도 많이 옅어지는 게 보이시는 거예요. 좀 쉬운 예시를 하나 들어서 레이저 토닝의 원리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여름철에 까만 차를 타면 굉장히 덥죠? 그리고 사막 같은 데 가면은 사람들이 하얀 옷을 입는 게 다 이런 비슷한 원리 때문입니다. 특정한 빛의 파장대가 특정 색깔 혹은 뭐 특정 조직 같은 데에 잘 흡수가 되는 이런 성질을 이용한 게 바로 레이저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미국 하버드 의대의 앤더슨이라는 피부과 의사가 특정 주파수의 파장대가 피부에 있는 특정한 조직, 뭐 혈관이라든지 점 같은 색소 이런 데에 잘 흡수되는 거를 밝혀내게 되고, 이거를 레이저의 원리로 사용을 하게 되죠. 지금부터는 토닝에 사용되는 여러 가지 레이저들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토닝 하면은 한 종류의 레이저만 있는 게 아니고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레이저가 있어요. 토닝이라는 장비 자체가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카페 같은 데 가면 아메리카노가 뭐 빽다방에도 있고 메가커피에도 있고 스타벅스에도 있듯이 이런 메뉴 이름 중에 하나라고 보면은 돼요. 그래서 토닝이라고 해도 똑같은 장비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어느 병원은 프리미엄급 외국 장비를 쓰기도 하고, 뭐 어떤 병원은 저가형 국산 장비를 사용하기도 해서 그 효과가 좀 차이가 나는 거죠. 그리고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토닝과 피코 토닝 차이를 짧게 설명을 드릴게요. 토닝은 가장 기본적인 레이저인데 이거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피코 토닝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피코 토닝은 토닝보다 한 천 배 정도 더 빠른 레이저라서 더 정확하게 정밀하게 타겟을 공격을 하는 특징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색소 이외에 다른 조직에 열 손상을 좀 덜 가해서 부작용도 상대적으로 좀 적은 레이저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dual 토닝, triple 토닝, quattro 토닝 같은 뭐 이런 이름들이 붙는 토닝들은 토닝의 종류가 여러 종류, 두 종류, 세 종류, 네 종류 이렇게 붙으면 dual, triple, quattro 이런 이름이 붙는 거예요. 쉽게 비유를 들자면 듀얼 토닝은 뭐 라떼, 트리플 토닝은 바닐라 라떼 같은 느낌이에요. 라떼에 아메리카노 더하기 우유, 그 다음 바닐라 라떼에는 뭐 아메리카노 더하기 우유 더하기 바닐라 시럽 뭐 이런 식이라고 보면 되죠. 물론 여기서 사용하는 우유나 뭐 바닐라 시럽 같은 것도 다양한 레이저 장비들이 있어서 똑같은 레이저를 쓰는 게 아니라고 보면 돼요. 사실 토닝에 들어가는 레이저 장비들을 모두 나열하려면 이 한 편의 영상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해요. 진짜 레이저 책 한 권 두꺼운 거 이만한 거를 다 읽으셔야지 토닝 원리랑 필요한 레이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죠. 하지만 그거는 어려우니까 오늘은 간단하게 이것만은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만 다룰게요. 여기 간단한 그림을 하나 띄워 드릴게요. 그림을 보시면 물, 그리고 멜라닌 색소, 헤모글로빈 같은 게 얼마나 레이저에 잘 흡수되는지 정도를 보여주는 그림이에요. 여기 앞서서 설명드린 까만 자동차가 빛을 더 잘 흡수하는 그런 거라고 보면 됩니다. 우리가 색소를 없애고 싶을 때는 여기 멜라닌 색소를 얼마나 잘 흡수하는지에 따라서 레이저 효과가 좋은지 나쁜지가 결정이 되는데요. 그럼 똑똑한 분들은 이 얘기만 딱 듣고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아, 멜라닌 색소의 흡수가 잘 되는 파장대 레이저를 사용하면 끝이네요. 이게 제일 효과 좋은 레이저 맞죠? 어, 아주 훌륭해요. 하지만 한 가지 더 고려해야 될 게 있는데, 이 색소를 치료하면서 흉터나 뭐 화상 같은 부작용이 생기는 걸 우리는 원치 않죠. 그런 부작용을 방지하려면 여기 나와 있는 나머지 두 개, 물이나 뭐 헤모글로빈 같은 이런 데에 상대적으로 흡수가 덜 되는, 그러면서 멜라닌의 흡수가 더 잘 되는 레이저 파장대를 사용을 해야 가장 안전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효과를 만들 수 있죠. 이 외에도 우리가 몇 가지 더 고려해야 되는 점들이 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복잡하죠. 토닝의 최고는 이거다, 이 레이저다, 이것만 쓰시면 다 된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는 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서론이 좀 길었는데 어쨌든 이것만 알고 가시면 돼요. 토닝에 사용하는 여러 레이저 종류 중에 간단하게 좀 요약을 하면, 이 그림에서 보이는 멜라닌 색소 흡수도가 높아서 색소 레이저로 사용하는 파장대의 색소 레이저들, 그리고 헤모글로빈의 흡수가 잘 돼서 이제 피부가 붉은 분들이나 뭐 홍조가 심한 분들, 뭐 여드름 붉은 자국을 개선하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에 들어가는 혈관 레이저 종류, 그리고 여기 나와 있지는 않지만 피부 진피층의 환경을 같이 개선을 해주는 뭐 고주파 레이저나 뭐 제네시스 토닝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토닝에 사용하는 레이저 종류 중 하나예요. 그래서 나에게 맞는 내가 색소를 치료하고 싶다 하면은 이 색소, 멜라닌의 흡수가 잘 되는 파장대의 레이저를 받는 걸 추천해 드리고, 내가 피부 붉은기를 잡고 싶고 홍조를 없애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헤모글로빈 수치가 높은 파장대의 레이저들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분명 색소 레이저를 받고 싶어서 여기 있는 색소 파장대를 받았는데 왜 색소가 오히려 더 진해지거나 아니면 효과가 없었을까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레이저를 받고 나서도 효과가 없었던 몇 가지 이유들을 설명드릴게요. 내가 받는 레이저가 효과가 없는 그 이유 첫 번째, 바로 잘못된 진단입니다. 색소 질환은 특히 깊이에 따라서 사용하는 레이저가 종류가 또 달라져요. 뭐 흑자나 주근깨 같은 경우에는 피부 표피에 있는 표면에 가까운 얕은 층에 있는 색소 덩어리고, 이보다 훨씬 깊은 층에 있는 뭐 기미나 에브넘 같은 색소 질환들도 있죠. 이런 색소 깊이까지 고려해서 적합한 레이저를 받아야지 효과를 보실 수 있는데, 그냥 주구장창 획일화된 레이저 토닝을 받게 되면은 어떤 색소는 깊이 있고 어떤 색소는 얕은 층에 있는데 얕은 층에 있는 색소만 개선이 된다거나 반대로 깊은 층에 있는 색소만 개선이 되는 이런 효과가 나타날 수 있어요. 더 문제인 거는 피부 깊이 잠복해 있던 기미 위에다가 표피 색소를 강하게 떼내주는 딱지를 안 치는 뭐 아이피엘 같은 레이저를 들어가게 되면 피부 밑에 있던 기미가 확 올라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이런 건 어떻게 예방을 해야 될까요? 육안으로 봤을 때는 이 잠복되어 있는 기미까지는 제대로 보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레이저 치료를 들어가기 전에 정확한 피부 진단기기로 자외선광 같은 피부 깊이 있는 색소를 확인할 수 있는 필터로 피부를 촬영하고 치료가 진행이 되어야지 이런 사고를 미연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내가 받는 레이저 효과가 없는 이유 두 번째는 바로 관리의 실패입니다. 너무너무 안타까운 사례가 하나 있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실제로 저희 병원을 찾아주신 고객님 케이스인데요. 십 회를 끊으시고 십 회 동안 레이저 치료를 잘 받고 색소가 많이 좋아지는 걸 보시고 저도 만족하고 고객님도 굉장히 만족하셔서 떠나가셨어요. 근데 이분이 두 달 정도 뒤에 갑자기 병원에 연락을 하셨어요. 치료를 받았던 색소가 그대로 더 올라와서 더 시커매졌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이분이 레이저 치료 십 회를 다 마치고 나서 한 달 정도 뒤부터 야외에서 용접을 하는 업무를 보셨는데, 그때 약간 방심을 하고 실수로 선크림을 안 바르고 마스크도 제대로 안 쓰신 채로 용접을 하신 거예요. 너무 속상해 하셔서 저도 좀 마음이 좀 안 좋았던 기억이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레이저 토닝 치료 받는 기간에도 중요하지만 그 이후에도 자외선 차단은 항상 잘 해주셔야 합니다. 내가 받는 레이저가 효과 없었던 그 세 번째 이유는 바로 근본적인 원인 해결 실패입니다. 기미 같은 색소 질환은 원인이 굉장히 다양해요. 자외선 외에도 만성적인 자극, 아니면 마찰, 그 외에 호르몬 같은 원인들이 있죠. 토닝이 색소를 잘게 잘게 부숴서 없애주기는 하지만 이 색소 공장 자체가 기미는 활성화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조그만 자극이 들어와도 혹은 호르몬이 조금만 높아져도 색소를 마구마구 만들어내게 돼요.
열심히 색소를 잘게 잘게 부숴놨는데 화장을 진하게 하셔서 지우는 과정에서 너무 빡빡 문지르시거나 아니면 뭐 알레르기 비염이 있어서 눈가를 계속 비비시는 습관이 있어서 기미가 다시 올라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그렇다면 토닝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토닝 효과 몇 배 더 잘 보는 방법, 그 첫 번째 방법은 시술 간격 지켜주기입니다. 토닝은 보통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간격으로 받게 되는데요. 사람마다 피부 재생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 간격도 사람마다 다르게 적용을 해야 돼요. 뭐 예를 들어 토닝을 삼 일에서 오 일 간격으로 너무 자주 받게 되면 피부가 회복을 할 시간이 없어서 피부가 굉장히 예민해지고 쉽게 붉어지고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토닝의 세기도 너무 강한 세기로 계속 받게 되면 이런 피부 자극 증상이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어요. 토닝 레이저는 피부 깊이 들어가는 레이저들을 대부분 사용하기 때문에 피부 깊이 있는 색소 말고 피지선 같은 것들을 자극을 해서 하루에서 삼 일 정도까지 일시적으로 좁쌀 같은 여드름이 좀 올라올 수는 있어요. 이런 트러블은 하루에서 삼 일 정도 지나면은 자연스럽게 없어지지만 이런 트러블이 가라앉지 않고 오랫동안 유지가 되는 경우도 정말 드물지만 있기는 합니다. 만약 이런 트러블이 가라앉지 않은 상태에서 가려움 같은 증상이 있는데도 레이저를 그대로 들어가게 되면 오히려 피부 색소가 더 악화가 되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죠. 토닝 효과 몇 배로 보는 방법, 두 번째 방법은 인내심 가지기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근깨나 일광 흑자 같은 표피색소 질환은 딱지를 안 치는 레이저를 강하게 들어가게 되면 한 번 혹은 길게는 세 번 정도면 많이 좋아지는 게 보여요. 하지만 피부 깊이 있는 뭐 기미나 에브넘 같은 진피색소 질환은 그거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치료를 받아야 해요. 적게는 오 회에서 길게는 이십 회 정도까지 받아야 많이 없어지는 게 보이고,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확 밝아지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그 순간이 되기 전까지는 어, 내가 돈 낭비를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아니면 내가 잘못된 레이저를 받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조바심이 좀 생기기 마련이에요. 이렇게 토닝에 대한 반응이 늦게 오는 이유는 토닝 레이저가 색소를 잘게 부숴주는 역할도 하지만 토닝이 이 색소 공장에서 색소가 만들어지는 거를 억제를 하는 기능도 하기 때문입니다. 색소 공장이 새 색소를 만들어서 피부 표면으로 보내는 데는 보통 한 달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데, 그 시간이 지나야지 색소 공장에서 색소가 덜 만들어진 것들이 효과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토닝 효과가 거의 한 달 이후부터 갑자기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진피에 있는 기미 같은 색소 질환들은 이런 원리로 치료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인내심이 좀 필요합니다. 토닝 효과 배로 늘리는 마지막 방법은 좋은 병원 찾기입니다. 사실 이게 제일 어려운 방법인데요. 특히나 레이저 치료는 치료 경과를 봐가면서 치료 간격이나 레이저 세기 뭐 이런 걸 조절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레이저 종류도 바꿔가면서 들어가야 되는 섬세한 치료 과정이에요. 예를 들어 강남이나 뭐 청담, 압구정 같은 유명한 동네에 가보면 대형 병원들이 굉장히 많아요. 원장 선생님만 거의 스무 명 이상인 곳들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그런 대형 병원들이 전부 다 공장식 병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원장 선생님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가 지정한 선생님한테 처음부터 끝까지 치료를 받을 확률은 점점 더 줄어들게 되겠죠. 우리가 예를 들어 미용실을 갔을 때도 내가 파마를 한번 맡긴 선생님한테 커트도 맡겨야지 뭐 파마한 머리 결에 맞게 커트를 해서 이쁜 머리가 나오는 것처럼 한번 내가 레이저를 받은 선생님한테 꾸준하게 계속 받아야지 내 피부 상태를 봐가면서 레이저 세기를 조절을 하거나 경과를 확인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제 지인이 이런 병원에서 실제로 일을 하다가 들려준 이야기인데요. 어, 이런 공장식 병원의 큰 문제점 중 하나가 레이저 치료를 하고 있으면 뒤에서 뭐 매니저 같은 분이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지 시술 시간을 체크하고, 뭐 시술 시간이 너무 길면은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하고 빨리 다음 손님 받으러 가라고 이렇게 재촉을 한다고 해요. 레이저 치료라는 거는 어느 정도 샷수가 들어가야지 그 효과가 보이기 때문에 최소한 필요한 샷수가 있고, 또 환자마다 그 피부 상태가 다 다르기 때문에 필요한 샷수가 다를 수 있어요. 이렇게 의사도 아닌 분이 뒤에서 환자 얼굴도 보지 않고 고정된 샷수만 강요를 하면 효과를 보기가 어렵겠죠. 물론 규모가 크다고 해서 이렇게 내가 지정할 수 있는 원장님을 끝까지 볼 수 없는 곳만 있는 건 아니에요. 대형 병원이라고 무조건 가지 마세요 이런 게 아니고 내 얼굴을 온전히 맡길 수 있는, 중간중간 경과를 봐주면서 시술의 세기나 뭐 간격 같은 걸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병원을 찾아가시는 게 제일 중요하죠. 자, 오늘은 피부과에서 가장 많이 받는 시술 중 하나인 토닝 레이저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내 얼굴에 있는 색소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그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병원을 찾아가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레이저 치료를 받는 기간에는 평소보다 관리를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셔야 좋은 결과가 나오실 겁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모두 남들 몰래 예뻐지자고요. 블랑쌤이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